소인이 되었다면.
협회에 10년간 납품한 물품은 690억 원이나 됩니다.
들어갈 수가 없어.
이들에게 명의를 빌려준 곳은 한국장애인 고용안정협회, 장애인들의 경제적 자립을 위해 설립된 곳입니다. 경찰은 이 협회가 명의를 빌려주면서 만드는 납품가의 7%씩 모두 33억 원을 챙겼다고 밝혔습니다. 이 장애인협회는 명의를 대여해준 적이 없고 받은 돈은 협회 공금으로 썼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은 이 협회의 전직 회장 등 임원 2명과 업체 5곳의 관계자 10명을 어제 검찰에 넘겼습니다. SBS 노동규입니다.
미국에서는 퍼거슨시에 이어서 뉴욕의 대배심도 흑인 용의자를 숨지게 한 경찰관을 기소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흑인들은 경찰에게 또 흑인 살인 면허를 줬다면서 항의 시위를 재개했습니다. 뉴욕에서 박진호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무슨 소리야?
지난 9월 뉴욕 거리에서 담배를 팔던 43살 에릭 가너가 경찰에 체포되는 모습입니다. 경찰관 5명이 달려들어 뒤에서 목을 졸라 넘어뜨립니다. 천식을 앓던 가너는 호흡곤란을 호소했지만 경찰은 묵살했고 결국 병원 후송 도중에 숨졌습니다. 뉴욕 대배심은 가너의 목을 조른 백인 경찰관 다니엘 칸탈레오에 대해 불기소 결정을 내렸습니다. 저항하는 피의자에 대한 정당한 공권력 집행이었다는 것입니다. 퍼거슨에서 흑인 청년을 살해한 경찰관이 불기소 처분을 받은 지 열흘 만에
내가 여기가 어디지?
에릭 홀더 미 법무장관은 연방정부의 별도 수사를 약속했지만 시위는 다시 미국 전역으로 번질 기세입니다.
이거
뉴욕의 흑인 인권단체들은 이번 사태가 태묵은 인종차별에서 비롯된 것이라며 마땅한 조치가 있을 때까지 행동을 계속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나에게 스킨을 나는 스킨을 갑자기 이게
뉴욕에서 SBS 박진호입니다.
중국에서는 민간인들이 국유재산인 도로에다가 제멋대로 금을 그어놓고는 주차료와 통행료를 걷어들여서 주머니를 불리고 있습니다. 중국판 봉인경선단입니다. 베이징에서 임창범 특파원.
훈아, 너 하지 마. 핸드폰은 흘러 떨어지니까.
주차비를 내라고 요구하는 주차요원과 내지 못하겠다는 운전자가 육탄전을 벌입니다.
거의
哎，这你管的太多，你要停就停，不停就算。就这是我们公司叫我们停，收费了。你怎么中奖？为什么中奖啊？
베이징의 경우 연간 주차료 수입만 1,800억 원으로 추정되고 있지만 시 재정으로 귀속되는 건 700억 원이 전부입니다.
아,
광저우와 텐진시에서는 주차비의 거의 대부분이 주차료 징수를 대행하는 민간업체 주머니로 들어갔습니다.
못생겼다. 아예 못생.
정부 땅에 그냥 금을 그어놓고 운전자들로부터 주차비를 받아 챙긴 것입니다. 연간 72조 원이나 되는 고속도로 통행료도 주인이 없는 눈먼 돈이었습니다. 고속도로를 운영하는 민간업체들은 요금 징수 기간이 지났는데도 통행료를 계속 받다가 적발되기도 했습니다.
人们有权知道停车费的去向。拨开停车费的迷雾，先把账本晒一晒吧。
산에 올라가볼까?
중국 사정당국은 뒤늦게 실태 조사에 나섰지만 명분도 모른 채 주차기 주머니를 털려온 시민들의 불만은 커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확인해볼까요?
베이징에서 SBS 임상범입니다.
어? 컵이다. 컵이, 컵이. 올라가자. 컵이.
세월호 참사에서 드러난 관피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법안이 국회에서 논의되고 있습니다. 2급 이상 고위공직자는 퇴직 이후에 3년 동안 근무했던 기관과 관련된 민간업체 취업을 제한하도록 규정을 강화하는 법안입니다.
역시나 안 좋네.
이 법안대로라면 고위 법관이나 검사장급 이상 검사가 물러나자마자 대형 로펌에 취업하는 것은 안 됩니다. 소관 상임위까지 잘 통과했던 법안인데 본회의에 가기 직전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OCN 뉴스 김호상 기자입니다.
그냥 밥 먹어.